어렵게 유도 방수가 끝났네요. 이렇게 피팅 부속을 연결하고 이제 통수 테스트만 남았습니다. 아, 너무 높아가지고, 그리고 이 틈이 없어서 에휴, 이 호스를 저 옆에까지 끌고 가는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. 음, 네, 통수 아, 테스트를 진행해 볼게요. 자, 물을 유도판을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물이 막 샌다고 치면 유도판에 물이 고일 것이고, 드레인 호스에서 물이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네, 피팅에서 다행히 새진 않네요. 잘 만들었네요. 물이 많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근데 기존에는 물 차 있던데요? 네? 기존에 호스 있었잖아요. 네. 물이 차 있었어요. 아, 깜빡했어요. 삼분의 일 정도 차 있던데요? 물 샌 거 아니에요?
됐어요. 하나 더 하면
그럴까요? 아니요, 그건 됐어요, 괜찮아.
됐어. 여기 다 안 보이는 거.
음, 아이고, 성공.